믿고 탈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자동차 브랜드 탑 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십 위는 볼보. 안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로 첨단 안전기술과 튼튼한 차체 구조로 유명합니다. 구 위는 테슬라. 전기차이지만 충돌 테스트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으며 오토파일럿 같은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. 팔 위는 스바루. 에이더블유디 시스템과 아이사이트라는 안전기술로 충돌 예방 성능이 매우 뛰어납니다. 칠 위는 메르세데스-벤츠. 최신 안전기술을 가장 빠르게 적용하는 브랜드 중 하나로 능동형 안전기능이 매우 정교합니다. 육 위는 혼다. 혼다 센싱 시스템을 통해 다양한 안전기능을 기본으로 제공하며 충돌 테스트에서도 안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오 위는 BMW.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 정밀한 주행 성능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 브랜드 중에서도 높은 안전성을 자랑합니다. 사 위는 아우디. 충돌 회피 기술과 자동 제동 시스템 등 첨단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유럽 엔씨에이피에서 높은 등급을 받고 있습니다. 삼 위는 현대. 최근 들어 스마트 센스 등 안전기술이 대폭 강화되며 글로벌 안전 테스트에서 꾸준히 높은 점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위는 도요타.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라는 표준화된 안전 시스템을 대부분 차량에 탑재해 신뢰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. 일 위는 렉서스. 프리미엄 브랜드 중에서 가장 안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으며 충돌 테스트와 실제 사고 대비에서도 최고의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믿음직한 자동차 브랜드는 어디인가요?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순위를 만나보세요.